안녕하세요. 설명에 앞서 머슬업이 무엇인지 보시겠습니다. 머슬업은 풀업과 dip이 하나로 합쳐진 동작입니다. 우리가 머슬업을 하는 이유는 보다 높은 난이도의 링 동작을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머슬업을 통해서 견갑대, 가슴, 광배, 그리고 팔을 발달시켜야 합니다. planche를 하기 전에 엘씨 삼십 초를 하는 것과 같죠. 여러분들이 머슬업을 하신다면 반드시 정확하게 하셔야 합니다. 근비대나 단순히 풀업이나 dip을 하고 싶다면 그에 해당하는 효율적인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머슬업을 할 때 불필요하게 반동을 사용하는 것은 벤치프레스를 할 때 가슴에서 발을 튕기는 것과 같습니다. 지속적인 반동 머슬업은 마치 엄청난 strength를 얻는 것 같은 착각을 줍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우리가 머슬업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링이 필요합니다. 또한 집에서 훈련하기 위해서는 철봉 하나와 링 한 쌍이 필요하게 됩니다. 종종 어떤 분들은 저는 풀업은 열다섯 개, dip은 스무 개를 가뿐히 하는데 왜 머슬업은 한 개도 못할까요? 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머슬업 훈련을 해본 적이 없으니 답은 단순하게 머슬업에 필요한 근력이 부족한 것입니다. 풀업 열다섯 개를 했던 그 노력을 머슬업에도 투자했었다면 충분히 머슬업을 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링을 사야 할까요? 첫 번째, 많은 분들이 하는 철봉 머슬업은 머슬업 중 여섯 번째 단계로서 두 번째로 어려운 동작입니다. 기계체조의 기본 규칙이죠. 순서에 따라서 반드시 수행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부상을 당하거나 몸이 상하기 때문이죠. 처음부터 철봉 머슬업을 시도하면 팔꿈치에 큰 무리가 갑니다. 이것은 안전 원칙에 어긋나죠. 둘째, 철봉 머슬업을 하면 반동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철봉 머슬업의 반동과 무반동의 난이도 차이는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반동 훈련을 통해서 무반동으로 넘어가는 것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반동만 사용하는 제자리 걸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철봉에서는 특성상 링보다 false grip이 더 힘듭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strength 증가에 집중하기가 힘들고 머슬업의 기본 원칙인 엉덩이를 접지 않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지 않는 기본 원칙을 지키기가 힘듭니다. false grip을 쓰지 않는 것이 머슬업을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팔꿈치를 혹사시키는 거죠. 그럼 이제부터 머슬업을 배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negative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링의 높이를 적절하게 맞춥니다. 중요한 점은 몸이 내려가 팔을 완전히 폈을 때 팔꿈치가 완전히 펴질 수 있는 최소한의 높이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동작의 목적 중 하나인 false grip을 유지하는 strength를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이 동작을 통해 또한 팔꿈치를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머슬업의 상단 자세에서 링을 반드시 바깥으로 돌려서 팔꿈치를 반드시 완전히 펴야 합니다. 이때 반드시 이두근에 자극이 와야 합니다. 내려올 때 가능한 천천히 내려오면서 중력에 저항합니다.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동작으로 머슬업에 필요한 기본 근력을 기를 것입니다. 몸이 다 내려왔을 때도 링을 바깥으로 돌려서 팔꿈치를 반드시 펴야 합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동작이 제일 중요한 이유는 false grip을 유지할 수 있어야만 링 머슬업을 연속으로 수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뛰는 머슬업. 처음에는 링의 높이를 머리 위로 맞춥니다. 이 동작에서는 false grip이 필요 없을 수 있습니다. 유의해야 할 점은 머슬업 상단 자세에서 이때도 반드시 링을 바깥으로 돌려서 팔꿈치를 완전히 펴야 합니다. 이때도 이두근의 자극이 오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strength가 증가함에 따라서 링의 높이도 올리고 뛰는 힘도 줄입니다. 이 동작은 narrative와 함께하면 효율적입니다. 세 번째, 반동 머슬업. 이제 반동 머슬업을 시작할 때가 됐습니다. 반동 머슬업은 좁게, 중간, 그리고 넓게 잡은 머슬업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약간 더 쉬운 철봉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이 반동을 사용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반동 머슬업으로 삼 회 삼 세트 혹은 오 회 삼 세트가 가능해지면 반드시 무반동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네 번째, 앉은 머슬업. 반동 머슬업과 무반동 머슬업 사이에 있는 동작입니다. 따라서 이 네 번째 앉은 머슬업부터는 더 이상 반동을 사용하는 동작은 없습니다. 이 동작은 팔꿈치를 완전히 편 상태에서 몸을 들어 올리거나 false grip이 아직 부담스러운 분들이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이 자세에서도 역시 주의해야 할 점은 머슬업 상단 자세에서 반드시 링을 바깥으로 돌려서 팔꿈치를 완전히 펴야 합니다. 이 동작도 역시 strength가 증가함에 따라서 링의 높이도 서서히 올립니다. 다섯 번째, 좁게 잡은 머슬업. 무반동 머슬업 중 가장 쉬운 동작입니다. 이 자세의 특징은 몸을 당길 때 양팔을 가슴 앞으로 모으는 것입니다. 이 자세부터 주의해야 할 점은 몸을 들어 올릴 때 엉덩이를 접거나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 행위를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이 자세를 지키지 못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strength가 증가함에 따라서 이 자세를 지우려는 노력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장은 없습니다. 올바르지 않은 자세의 십 회보다 정자세 일 회가 더 효과적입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이 이 자세를 수행 시 이 자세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계속 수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철봉 머슬업. 링 이외에도 철봉에서 머슬업을 할 수 있습니다. 철봉에서는 좀 더 과장된 false grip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철봉에서 false grip 상태로 링에 매달리는 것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팔뚝이 발달하기 전까지 팔을 완전히 펴지 않아도 좋습니다. 하지만 strength가 증가하면서 반드시 팔을 완전히 펴야 합니다. 또한 올라가는 자세에서 엉덩이가 굽어질 수도 있는데 이 또한 괜찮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반드시 버려야 할 자세입니다. 일곱 번째, 넓게 잡은 수직 머슬업. 가장 높은 난이도의 머슬업입니다. 몸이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 항상 상체가 지면과 수직 상태가 돼야 합니다. 십자 버티기와 서로 영향을 받는 자세입니다. 저도 아직 완벽한 자세를 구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게 머슬업. 무게 머슬업은 무반동에서만 사용합니다. 무게 머슬업을 사용하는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무반동 머슬업 삼 회 삼 세트는 가능하지만 철봉 머슬업이 불가능한 분들은 링 머슬업에 추가 중량을 달아서 그 중간 사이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